원목사와 성경읽기 잠언 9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잠언 9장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9장 지혜와 어리석음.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 여종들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이 잠언 9장은 제목이 지혜와 어리석음입니다. 근데 참된 지혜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지혜는 무엇인가? 우리 한 말씀을 볼까요? 자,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여러분, 지혜가 집을 짓습니다. 그럼 지혜로 짓는 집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집인 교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주의 몸된 교회는 하나님의 지혜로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 것들이 배제되어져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세상의 경영 원리, 세상의 조직 원리, 세상의 그런 어떤 것으로도 타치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지혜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 머리듯이 하나님의 지혜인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로 교회가 세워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 여종들을 보내 성중도 보세요 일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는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라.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을 행하리라. 그렇습니다. 지혜가 주의 몸된 교회를 짓고 부르는 것이 이리로 와라. 여러분, 교회 다닌다는 의미가 뭘까요? 그렇죠. 교회 다니는 의미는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교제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것뿐이 아니죠. 교회를 다닌다는 의미는 우리가 이 세상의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의 길을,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어떤 놀라운 역사가 있을까요? 여러분, 참된 지혜, 참된 지혜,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 도리어 능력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 도리어 흠을 잡히게 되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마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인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우면 내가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해가 더 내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는 홀로 해를 당할 것이다. 여러분, 참된 지혜는 어떤 삶을 사는 것을 말할까요? 오늘 여러분 아주 지혜로운 삶의 하나의 단적인 예를 이렇게 말합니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것은 도리어 능력을 받고 악인을 책망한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여러분, 거만한 자, 악인을 책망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지혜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왜 예수님은 이 땅의 공생애 3년 반의 사역 속에 집중하신 사역이 예수님의 제자 양육이었을까요? 만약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계속 싸움하고 듣지 않자고 싸움하고 그랬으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증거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과 다투기도 합니다. 꾸짖기도 합니다. 바리새인은 아주 혼을 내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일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12제자를 불러서 집중적으로 그들을 세워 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지혜로운 것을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지혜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뭡니까? 시간 관리, 우선순위의 삶입니다. 저 사람이 지혜 있다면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알고, 두 번째로 저 사람은 자기의 인생의 시간들을 계수해서 시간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지혜로우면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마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함이라. 두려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가 학식을 더할 것이다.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을 꾸짖고 그들에게 왜 이러냐고 말하기보단 더 중요한 것은 정말 지혜로운 자, 하나님을 경외한 자, 가르칠 만한 자에게 집중하라는 거죠.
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주님도 모든 사람을 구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십자가는 온 인류를 위한 십자가는 정확히 맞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렇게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를 잃어버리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자에게 예수님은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그래서 제자훈련에 아주 특화된 공생애를 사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무한대 시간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 지혜롭게 우선순위와 시간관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정말 시간을 잘 활용해야 되죠. 근데 우리 하나님이 뭐라면 거만한 자, 어차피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한 자, 이 교만한 자, 이런 자들을 자꾸만 어떻든 돌이키려고 애를 쓰지 마라. 왜? 놔둬라. 시간 낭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다시 한번 봅니다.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마라. 너를 미워할까 두려움이라. 오히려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리라. 그가 더욱더 지혜로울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가 학식이 더할 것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근본이요 거룩하지 않는 것이 명철이니라. 그렇습니다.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우리가 명철하다는 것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인생 속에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인가? 그렇죠? 나 지혜로우면 너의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해가 네게 더할 것이다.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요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산다는 것은 인생을 정말 우선순위의 삶과 시간관리의 삶과 모든 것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지혜 가운데 관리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죠. 이런 삶의 특징이 뭡니까? 그렇습니다. 건강한 장수의 축복입니다. 이게 지혜로운 삶의 아름다운 축복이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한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8장에 지혜가 의인화가 되어서 막 길거리 사방에서 부르던 것을 우리가 했지만 또 한 가지 세상에 미련한 것들도 떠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 아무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 높은 앉은 자리에 앉아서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서 한번 들어봐라. 근데 그가 하는 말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어. 이게 뭐죠? 유혹이죠. 여러분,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사실 세상이, 아주 어리석은 세상이 우리를 꾀일 때 쓰는 아주 무서운 말이거든요. 여러분, 이걸 분별할 수 있습니까? 이게 분별할 수 있는 것이 지혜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하나를 정확히 알아야죠. 뭐라고 말합니까? 오직 어리석은 자는 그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친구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니라. 어리석은 자들은 그런 어리석은 말을 들을 때 정말 그런가 해서 빠질 때 두 가지를 모르는 거죠. 죽은 자들이, 어리석은 죽은 자들이 그곳에 있고 그 친구들이 스올 깊은 곳에 빠져 있는 것을 모르는 것. 여러분, 왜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야 될 것인가? 세상은 이 어리석은 말 같은 건데 이 어리석은 말의 낚싯밥에 사실은 어리석은 수많은 사람이 다 걸려서 인생을 망하고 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가 정말 참된 지혜가 있어서 여러분 인생 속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 잠언 9장은 우리들에게 이런 결론을 줍니다.
여러분, 정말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지혜 있는 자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을 얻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인생의 우선순위, 인생의 정말 귀한 이 시간 관리에 대한 것을 알아야 합니다. 거만한 자, 교만한 자, 그리고 세상의 헛된 자들 때문에 우리는 아둥바둥 그들의 인생을 어떻든 하려고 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 여러분, 지혜로운 자를 정말 지혜를 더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치는 자에게 정말 은혜를 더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지혜가 무엇을 경고합니까? 어리석은 자의 말에 어떤 말이 있습니까? 야, 몰래 먹는 떡이 맛있어. 여러분, 도둑질한 물이 달 것입니까? 몰래 먹는 떡이 맛있습니까? 그 어리석은 말이 여러분 영혼에 들리지를 않아야 그게 지혜롭게 사는 인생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삶 속에 하나님의 지혜로운 말씀은 우리 영혼 속에 잘 박힌 못처럼 새겨지고, 세상에 우리를 꾀는 어리석은 모든 말들은 에휴, 그거 어리석은 말이지라고 거부할 수 있는 믿음의 아름다운 지혜로움이, 참된 지혜로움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잠언 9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